기초연금 수급자 70만 명, 내일부터 9만원 감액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것 확인하세요. 꽃피는 봄, 따뜻한 계절이지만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어르신들에게는 긴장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바로 매년 4월 25일 기초연금이 재정산되기 때문입니다. 재정산 결과에 따라 기초연금 금액이 줄어들거나 극단적으로 지급이 중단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핵심 10가지 사항만 잘 챙기신다면 불이익 없이 기초연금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공시가격 반영 시점. 기초연금 산정에 적용되는 부동산 공시가격은 발표된 다음해 4월 25일부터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2024년에 공시된 주택가격 상승분은 2025년 4월 25일부터 적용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금융소득 반영 시기. 정기예금 등에서 발생한 이자소득은 이자를 받은 다음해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 소득 산정에 반영됩니다. 소득이 줄었을 경우. 소득이 줄어든 경우 증빙서류, 건강보험 자격 등실 확인서 등을 주민센터에 제출하면 다음 달부터 변경된 소득으로 재산정이 가능합니다. 빠르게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작년 탈락자도 다시 신청 가능. 2025년 선정기준이 상향 조정되어 작년엔 탈락했더라도 올해는 수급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내문 없이도 직접 재신청 가능하니 꼭 확인해보세요. 1960년생, 올해부터 신청 대상. 2025년에는 1960년생 어르신들이 만 65세가 되어 기초연금 신청 자격이 생깁니다. 생일이 속한 달 전월 1일부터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일 기준으로 연금이 지급되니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2025년 기초연금 주요 변경사항. 기준연금액 인상. 단독가구 34만 2,510원, 부부가구 54만 8천원. 선정기준액 상향. 단독가구 228만원, 부부가구 364만 8천원. 근로소득 공제 상향. 112만원이라는 어르신에게 유리. 신청 후 결과 통지기간. 신청 후 30일 이내의 결과 통보가 원칙이며 특별 사유가 있을 경우 최대 60일 이내에 통지됩니다. 수급 결정되면 신청일 기준으로 소급 지급되니 늦어도 안심하세요. 선정기준이란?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70% 어르신 대상입니다. 매년 재산, 물가 등을 고려해 발표되는 선정기준액 이하여야 수급 가능합니다. 소득인정액 계산법. 본인과 배우자의 소득, 재산을 환산하여 계산합니다. 단, 자녀 명의 계좌나 공동명의 차량 등은 본인 재산으로 간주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청 방법. 전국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전화나 팩스는 불가하며 온라인 신청 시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4월 25일 기초연금 재정산을 앞두고 소득과 재산의 반영시기 신청, 자격, 변경사항 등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의심이 든다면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문의하시고 필요한 경우 직접 방문 또는 온라인으로 적극적으로 신청하세요. 정부정책 채널TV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을 위한 중요한 정책 소식 절대 놓치지 않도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